이제 마스크 쓰고 가가호호 현장 방문 중입니다. 준비된 사람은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동네 목사예요. 네, 아, 외국에서 왔어요? 네, 반갑습니다. 어디서 왔어요?
베트남.
베트남. 우리말 좀 해요?
네.
두 분 다 우리말 좀 해요? 음, 마스크 없어요? 마스크 쓰세요. 베트남.
Anh ấy áo của đi đi làm này.
한 오 분, 십 분 정도만 말씀 전달할게요. 얼만큼 이해할지 모르겠지만.
Anh ấy để cho hỏi vào.
우리말을 잘하죠? 영어 못하죠?
한국말요.
한국말 하죠? 한 십 분 정도만 들어가서 얘기할게요. 오케이. 예. 이건 이해했어요? 예. 목사가 뭔지 알아요? 목사?
목사.
목사. 하나님. 여기 앉을게요, 그냥. 하나님 알아요? 하나님 예수님?
하나.
예수님 알아요?
네, 하나.
어. 오케이. 이거 마스크 잘 쓰면 돼요.
네.
안 돼요, 그냥. 아, 지금 거기 금방 나올 거죠?
네. 네.
예? 여자친구 금방 나오죠?
네.
온 지 얼마나 됐어요?
네. 이 년 이 년.
한국에 온 지, 응? 이 년.
네.
음. 베트남에서 학생이었어요? 대학생?
네, 저 됐어요.
아, 우리말 공부를 하고 왔어요?
네.
음. 지금 얼굴 씻는 거예요?
네?
여자친구 얼굴 씻어요?
아니.
음. 그건 뭐예요? 안약?
음.
음.
학교 몇 학년이세요? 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이에요? 어. 학교 어디예요?
동국대학교.
동국대학교?
아, 대학생이구나.
아, 동국대학교.
음.
어,
일 학년?
네.
여자친구는?
똑같아요.
일 학년?
네.
어,
한국어 학과?
네. 어, 아,
음, 어학당 다니는구나. 공부한 지 이 년?
네.
음, 그러니까 한 일 년? 아, 그러면 아직 정식으로 동국대학교는 들어간 게 아니고 어학당?
네.
음, 어학당에서 이 년 공부?
지금, 네, 인용고,
오케이. 어학당 과정을 밟아야 시험 보고 입학할 수 있거든. 여기서는 얼마나 됐어요, 산지?
음, 육개월, 육개월, 아, 아, 육개월.
응? 이 개월? 어?
십 개월 됐.
십 개월.
네.
음.
Ơ, một năm rồi mà anh.
음,
응, 반가워요. 음.
Một năm rồi mà.
아니,
십 분. 십 분 얘기하고 갈 거예요.
네.
같이 얘기해요. 문 닫고 추우니까.
저 아르바이트.
음. 아, 지금 바로, 바로 가야 돼요?
아,
네.
어, 그래요.
아,
다녀와요. 이거, 이거 나중에 시간 될 때 꼭 가서 읽어봐요.
음,
좋은 말씀이니까.
네. 네.
어렵겠지만.
음.
네.
어, 요, 이게, 이게
<laughs>
요, 요, 요걸, 요걸 드릴게요.
쉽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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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쉬우니까 그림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 이게 쉽네. 어, 오케이.
네.
이름이 뭐예요?
뺄게요.
삐끼?
삐.
삐끼.
네.
오케이.
예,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바쁘니까, 어,
예, 오케이.
네.
또, 다, 알바로.
알바하러 가요. 이건 가져가면 되고.
예,
그럼 여기 이 친구 이름 뭐예요?
선, 선,
어? 선?
선.
네, 네,
선? 오케이. 내가 천천히 쉽게 얘기할 테니까 모르는 게 이해가 안 가면 나한테 꼭 질문해야 돼요.
네, 네,
질문해요. 알았죠?
알아요.
음.
Hình như đây không phải là wifi, nắp wifi ấy.
không phải,
À, tưởng là wifi.
không phải,
Chết cha, lại có người ấy như này.
음. 다 나눴어요?
아니,
얘기 다 했어요? 어, 오케이. 여기 집중해요. 십 분만 하고 갈게요.
네,
음. 어, 물고기는 물 속에 있으면 행복하겠죠?
네, 행복해요.
나무, 나무는 땅에 뿌리 내리면서 살면 행복하겠죠?
네,
네. 네, 사람은 마찬가지로 나를 만드신 예수님, 하나님. 하나님이 뭔지 알아요?
알아요.
어, 창조주가 뭔지 알아요? 창조주? 세상 만든 주인, 주님.
아, 네, 아,
오케이? 이분이 하나님인데 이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왔어요. 알겠죠? 하나님이 예수님이에요. 오케이? 자, 그런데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해요.
아니, 아니,
천국과 지옥이 뭔지 알아요?
몰라요.
천국.
몰라요.
어, 천국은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곳. 천국. 지옥은 죄 지은 사람들이 불구덩이, 불의 고통을 당하는 현장. 이해해요? 아, 어렵겠구나. Hell. 이거 알아? Hell? Heaven. Hell.
아, 아, 몰라요.
아, 몰라요. 어, 의사소통이 안 돼서 아쉽네.
네, 몰라요.
아, 저거, 그러면, 음, 이걸로 베트남어를 한번 찾아봐요. 그거 안 돼. 그 휴대폰으로 활, 활용할 수 없어요, 베트남? 응? 완벽하게 해야지. 여기 있네. 응. 응. 电当.
아니요.
오케이.
네.
그 다음에, địa ngục.
네,
<laughs> 알겠죠?
대한민국, 대한민국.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사는 곳은 thiên đàng.
네,
그 다음에 사탄 귀신 알아요? 귀신?
알아요.
어, 귀신들하고 함께 살 곳이 địa ngục. 이거 발음 좀 해주세요.
Địa ngục.
어, địa ngục. 어, 잘 됐네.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는 địa ngụk에 간단 말이에요. Địa ngụk에. 알겠어요? 그런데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 음, don't yet.
아, 네,
오케이? 어, 예수님을 이렇게 영접하면 죄 알아요? 죄? 어, tội lỗi.
네.
어, <laughs> 죄도 죄 문제 해결받아요.
Chị anh ấy nhanh lên không là lây hết bệnh ấy.
다 어려울 거야.
Bọn này là bọn đại dịch mà. Cứ tưởng là bọn nó wifi rồi.
옆에서 이런 것 좀 해주면 얼마나 좋겠어. <laughs> 이거 다 해야 되잖아.
Anh ấy bảo anh đi làm đi.
응.
Anh à.
어.
Đây, đây.
바빠요?
아, 네, 저 준비 아루에
응.
아,
아, 알바 가야 돼, 지금?
네,
아, 아, 그렇구나.
여기도 알바 가야 돼? 그렇구나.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아, 오케이, 미안해요.
아이고, 아르바이트 가야 돼.
어, 나는 혼자 가는 줄 알았어.
아, 어, 미안, 쏘리. 아이고, 예,
그러면, 띠 땅, 저
네,
예, 예.
가고 싶어요?
아, 아니,
아, 아니, 그러면 저기 가고 싶어? 디아눅?
아, 베트남 사람 이거 아, 몰라요.
어. 아, 잘 몰라요? 아, 나중에 시간 되면, 어, 우리 친구 카톡 있죠?
네, 네, 아, 카톡 없어.
어, 휴대폰 없어요?
네, 인터넷 없어.
카톡이 없어?
네.
그러면 뭐가 있어? 문자가 있어? 시간이 맞아야 오지, 내가.
아, 저 인터넷 없어.
응.
다 없어.
인터, 인터넷 없어?
다 없어.
그럼 전화는 안 돼?
안 돼요. 지금 없.
전화도 안 돼?
네.
그러면 알바는 몇 시에 나가요? 매일같이.
음, 저 새벽시 어, 지금 지금 가요.
응. 어? 가서, 가고, 또 언제 와요? 열 시?
저, 아, 아니, 새벽시 어,
말이 어려우니까. 그러면 이 시간 전까지는 되는 거죠?
네, 네,
두 시? 오케이, 내가 기억하고 있을게요.
네,
네, 오케이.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네.